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호입니다. 저는 이제 연휴가 시작돼서 집이 강원도기 때문에 강원도로 가고 있습니다. 조금 막히네요. 다들 연휴 계획은 잘 세우셨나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기온이 떨어져서 뭐 긴팔 셔츠는 물론이고 긴팔 아우터 뭐 이런 간단한 가디건 같은 것도 입을 수 있는 날씨가 왔는데요. 뭐 지금 낮인데도 되게 시원하거든요. 강원도라서 그런가? 아무튼 이러다가 이제 금방 시원해져서 옷쟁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을이 오겠죠. 오늘 영상은 가을과 잘 어울리는 브랜드 벨리에의 이십오 에프더블유 프레젠테이션 영상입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먼저 가장 궁금했던 브러쉬드 아가일 가디건부터 입어봤는데요. 제가 브러쉬드 탐 가디건 포그 그레이 컬러를 너무 잘 입고 있어서 이 제품도 너무 궁금했어요. 원단 혼용률은 기존 제품과 같지만 좀 더 두툼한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확인해보니까 실제로 중량이 백십 그램 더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중량만큼 가격도 만 천 원 더 비쌉니다. 역시나 hairy한 소재감이 너무 매력적이고요. 특히나 이 제품은 간결하게 덜어낸 아가일 패턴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었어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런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가디건이 다른 브랜드에는 없는 것 같거든요. 일반 탐 가디건부터 시작해서 스트라이프, 이번 아가일 패턴까지 벨리에의 스테디 아이템인 만큼 여러분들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트로에서 제가 입고 있었던 제품은 브러쉬드 탐 가디건 브라운 스트라이프 컬러인데요. 이게 아마 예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이 컬러가 추가된 것 같더라고요. 사실 매장에서는 당연히 네이비지 하면서 네이비를 한참 입어봤었어요. 와, 역시 엄청 예쁘네 하면서 살레말레 살레말레 하고 있었는데 다른 거 다 입어보고 브라운도 있었나 하면서 입어보니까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여자친구도 이게 훨씬 예쁘고 잘 어울린다고 하고 그래서 참을 수가 없어서 사왔습니다. 요즘에 계속 오프라인 브랜드 투어를 하고 있는데 매주 사면 잔고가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서 정말 최대한 참으면서 다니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브라운 컬러의 스트라이프도 hairy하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매력적입니다. 간만에 오백 퍼센트 만족하는 구매였던 것 같아요. 이 가디건은 또 다른 매력이 있었는데요. 어렸을 적 엄마가 짜준 것 같은 좀 투박하지만 코지한 느낌의 아카이브 크루넥 가디건입니다. 볼드한 게이지가 오묘한 모카 브라운과 너무 조화로워 보였고 마감이 굉장히 러프하게 연출된 부분도 위트가 느껴지는 포인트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느낌이지만 기장감이 크롭해서 핏이 좀 더 유니크하게 빠지는 것 같았어요. 중간 사이즈 사 사이즈라서 더 크롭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얇은 가디건을 입을 계절이죠. 메리노울 백 퍼센트로 제작된 시티 라운드넥 가디건은 기본 round neck의 원형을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말려있는 듯한 넥과 어깨의 입체적인 디테일로 벨리에만의 감성을 표현한 가디건입니다. 벨리에가 잘하는 고급진 브라운 컬러감이 가을 느낌을 물씬 풍겨주더라고요.
간절기, 특히 쌀쌀함이 느껴지는 가을에는 이런 머플러가 정말 구세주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은 일본 호코사의 울코튼 혼방 원단을 사용했는데 원단 자체가 부들부들한 편은 아니에요. 약간 거친 느낌이 있는데 불편한 거친 느낌이 아니라 기분 좋은 정도의 거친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머플러는 보온성을 챙길 수도 있지만 동시에 룩의 완성도도 한 단계 더 높일 수 있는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가을에는 머플러 하나 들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느낌의 시티 슬랙 셔츠입니다. 어렸을 때 할머니 집 가면 이런 소재의 베개 커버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플랫 에어인 가공을 통해 도톰하게 주름진 원단의 느낌을 표현한 일본 하마마츠사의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독특한 소재감과 어울리는 가슴 쪽의 큼지막한 포켓과 팔꿈치 패치 디테일이 매력적인 셔츠였어요. 깔끔한 화이트도 좋지만 뭐 튈까봐 무섭겠더라고요. 사이즈는 좀 크게 나온 편이라서 중간 사이즈를 착용했는데도 여유있게 느껴졌습니다. 사이즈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빈티지한 웨스턴 셔츠를 입어줘야 하는 날씨가 왔죠. 세리프 데님 셔츠 스모크 인디고 컬러고요. 중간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너무 웨스턴스러우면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살짝 웨스턴 느낌을 내준 정도가 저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stonewashing을 통해서 가을과 잘 어울리는 누런 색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블랙 컬러의 부츠컷이랑 같이 입으면 실패 없는 웨스턴 룩을 연출할 수 있겠더라고요.
오빠한테는 안 어울리는데. 어. 응, 이쁘긴 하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아우터들을 좀 착용해 봤습니다. 먼저 랜더 플라이트 자켓. 요즘 제가 이런 하이넥 스타일에 살짝 꽂혀 있는데요. 약간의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멋있는 것 같은데 이 제품은 걸려있을 때부터 계속 눈길을 끌더라고요. 볼륨감 있으면서 생각보다 더 크롭한 기장감이 전체적으로 비율을 더 좋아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티셔츠는 넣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지퍼를 내리면 카라처럼 펼쳐져서 하이넥이 부담스럽다거나 불편할 때는 카라를 내려서 좀 편하고 자연스럽게 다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일본 마츠다사의 고밀도 원단도 전체적인 퀄리티에 한몫하는 것 같았어요. 충전대가 들어가 있어서 초겨울까지 꿀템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애그널 블루종 디자인을 기반으로 출시된 레더 블루종입니다. 기존 다이애그널 블루종 디자인은 워낙 많은 분들에 의해 증명된 불호라는 게 생길 수 없는 완성형 블루종이기 때문에 이 제품 핏 역시 나무랄 데가 없었습니다. 이태리 베지터블 양가죽을 사용해서 제품 자체가 가볍고 유연했고요. 그래서 손이 더 자주 갈 것 같았어요. 사실 가죽 자켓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렇게 기본 디자인의 좋은 원단을 사용해서 오래 입을 수 있는 제품을 찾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이 제품은 고트 스웨이드로 만들어진 블레이저인데요. 올해 이런 스웨이드 블레이저도 많이 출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오버하지 않은 레귤러한 핏의 제품이고 스웨이드 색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절개나 디테일적인 부분들도 최소화해서 딱 스웨이드의 질감과 색감 그리고 전체적인 핏에 집중한 제품이었습니다. 염소 가죽이다 보니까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 벌써 품절됐더라고요.
아직 가을의 초입이지만 이러다 또 갑자기 겨울이 올 겁니다. 그래서 코트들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먼저 버티컬 싱글 코트입니다. 울 구십오 퍼센트, 캐시미어 오 퍼센트의 혼방 원단을 사용한 체스터필드 싱글 코트인데요. 어깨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체형 보정이 되고 어깨에서 수직으로 툭 떨어지는 핏 때문에 긴 기장감에 비해서 비율이 나빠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겨울 코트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melange gray 컬러가 tailoring 기반의 디자인과 잘 어우러져서 전체적으로 모던한 느낌의 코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께감도 두툼해서 한겨울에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즘 겨울 별로 안 춥잖아요. 같은 원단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더블 코트도 출시가 됐습니다. 저는 어깨 패드 때문인지 더블이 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작년에 토니윅에서 비슷한 더블 코트를 사서 열심히 입고 있는데 익숙한 디자인이라서 그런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카라 부분 디자인도 이게 조금 더 모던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도 그랬고요. 제가 막 특이한 코트, 그러니까 좀 정석적인 디자인에서 벗어난 코트를 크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코트는 꽤 괜찮아서 한참을 입고 있었어요. 몇 년 전부터 발마칸 코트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아마도 여유로운 핏에서 오는 편한 착용감, 그리고 무엇보다 코디하기가 편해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너무 겹쳐서 문제가 되죠. 이 코트는 V존이 높은 편이라 코디에 제약이 없는 편이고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실루엣이라서 착용감도 편했습니다. 그리고 유니크하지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손도 자주 갈 것 같더라고요. 기본 코트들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코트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택감 있는 고밀도 패브릭이 좋았던 브루탈 덕다운 자켓입니다. 다운 자켓 특유의 섹션이 없어서 좀 미니멀하게 느껴지는 디자인이지만 이렇게 은은한 광택감을 가진 힘있는 나일론 원단과 블랙 컬러의 조화가 너무 좋아서 도시적인 세련미가 느껴지는 제품이었어요. 캐주얼한 무드로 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하지만 지퍼에 달린 긴 끈은 호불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요즘 경량 패딩의 유행이 엄청나지만 그래도 이런 헤비 다운이 꼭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벨리에의 carryover 아이템 중에 하나인 크로스라인 후디드 구스 다운인데요. 요즘 구스나 덕다운 가격이 엄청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다운 자켓들의 가격도 많이 상승했고 아예 헤비 다운을 출시하지 못한 곳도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이 제품 여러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헤비 다운이 못생긴 애들이 많은데 비해서 이 제품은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템으로 알고 있어요. 예쁜 헤비 다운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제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미 블랙 컬러는 품절됐더라고요. 메이지 라이트웨이트 덕다운인데 물론 굉장히 잘 뽑힌 디자인이지만 생각보다 기장감이 많이 숏한 편이라서 이 부분에 대한 호불호는 약간 갈릴 것 같았고요. 등판에 곡선지게 섹션을 나눠놓은 모습은 유니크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형태도 일반적인 패딩과 조금 다른데요. 저는 손 넣기가 편해서 좋더라고요. 물건 같은 거 넣어도 흘리지 않을 것 같았고요. 올해 경량 패딩의 인기가 벌써부터 엄청나죠. 어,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사실 약간의 차이점들 빼고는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유사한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제품은 아예 유니크하게 어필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긴 연휴가 시작됐는데요. 다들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이것저것 주워 먹다 보면 살이 좀 많이 찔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